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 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 뉴딜 정책 실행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
이런 것이 이십오 년 전에 만든 공약이야. 내 공약 서른세 가지를 모두 여야가 따라서 해. 그래서 손석희 씨가 왜 따라해? 그러더라고. 왜?
자, 허경영의 황당공약 재조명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예.
오늘 하루 종일 그 온라인상에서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던 허경영 씨 그 고가 자신의 외제차가 사고가 나면서
검색 일 위. 응?
예.
뒤늦게 예전에 그 기행들 뒤늦게 알려지고,
근데 황당 공약을 재조명한다는 건 그게 황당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는 건가요? 뭔가요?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과거에 이제 나름 대선 주자였지 않습니까?
예, 예.
대선 출마하면서 했던 공약들이 다시 정치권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자, 한 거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칠 년 대선 티비 대선 광고 잠깐 보고 가시죠.
예.
당시에 좀 황당하다고 얘기했지만은 저게 현실화 됐죠. 자, 보시는 것처럼 저 그 육십 대 이른바 노인수당이 이천십삼 년에 기초연금으로 현실화됐습니다.
예. 예.
박근혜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지만 뭐 후퇴했다는 논란도 있었고요.
예.
자, 또 다른 공약이 있습니다.
그 잠깐만, 잠깐만 한번 서봐요. 그리고 나는 저때 노인수당을 육십 세 이상의 칠십만 원씩을 했거든. 그러면 부부가 백사십이에요. 요걸 줘야 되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요걸 그대로 가져가서, 가져가서 얼마 줬습니까? 이십만 원. 요것도 아주 어려운 사람들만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있으나 마나한 공약이잖아. 그래 이걸 준다고 해가지고 내 걸 그대로 표절했다고 이준석이가 새누리당 비대위원장이 허경영 공약을 새누리당이 그대로 표절했다고 이야기하더라고. 그러면 이십만 원씩 준다는 이 자체는 이 국민들한테 요게 몇 퍼센트나 줄까요? 얼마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일종의 거짓말이야, 거짓말. 실제 요 칠십만 원씩을 백사십만 원씩을 거의 다 상류층만 빼고 줘야 돼. 똑같이. 그러면 이, 여러분들은 나이 든 사람이 노후 걱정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러면 일하는 거는 보너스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직장을 젊은 사람한테 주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일찌감치 나와서 운동해가면서 직장을 후세들한테, 이세들한테 주는 거야. 그러면 그게 사회가 돌아가. 근데 그냥 모든 일자리를 어른들이 다 차지해버리고 애들은 오갈 데가 없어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 돈이 나감으로써 이 돈은 시중에 돌아 안 돌아요? 돌게 된단 말이야. 돌게 되는데 이 정부는 재벌들 세금을 깎아주는 거야. 재벌들이 은행에 넣어놓은 돈이 천조가 넘어. 그러면 이 재벌들이 세금을 깎아주니까 이 세금 깎아주는 돈이 백조가 넘었는데 이 백조를 깎아주면 이 사람들이 이게 해외에다 다 투자해버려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실업자들 계속 늘어나. 그래서 이 사람들 고용하라고 줬더니 돈을 은행에 넣어놓고 공장을 지어 안 지어? 있는 공장도 줄여서 해외로 가져가버려요. 그러니까 세금 깎아줘봐야 필요해야 돼요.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건 왜? 뇌물이 연관됐다는 거예요. 뇌물이. 맞아, 맞아요. 정치권으로 뭐가 들어갔다는 거 아니야, 뭐가. 에? 이거 깎아주는 게 급한 게 아니야. 이 사람들은 깎아줘봐야 고용 안 늘려. 안 늘립니다. 정신을 바로 세워줘야 돼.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이걸 해주면은 이 돈이 결국 영세 상인들, 중소기업, 대기업으로 들어가 안 들어가요? 들어가서 이게 순환이 되는데 여기는 싹둑 잘라버리고 없는 사람들 그냥 밥도 못 사먹게 싹둑 잘라버리고 싹 줄여가지고 이거 다 싹 갖다 주고. 그럼 재벌들은 그거 싹 모아가 해외에다 좋다 해외 투자해버리고. 그리고 또 그 돈 가지고 또 집어줘. 관계 요로에. 응? 그거 받아먹는 맛으로 자꾸 요놈들 봐주는 거야. 그러다가 재벌 문어발을 만들어서 그들이 문제가 생기면 또 얘들이 또 돈을 가지고 다 해결해 주네. 그 얘들이 해결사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괜히 내가 또 저 법관들이나 검사, 판사한테 찍히네, 그냥. 응? 그러나 정치를 할래, 정치를 할 사람은 나쁜 거는 도려내야 돼, 안 내야 됩니까? 예.
국회의원을 삼백 명에서 백 명으로 확 줄이겠다. 하지만 이거 다 알고 계시죠? 안철수 의원이 지난번 대선 출마하면서 백 명까지 줄여버리겠다. 이백 명 남.
수도. 안철수는 의원을 백 명을 줄이겠다니까 국회의원 이백 명 하겠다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나는 백 명을 하겠다는 거야. 저게 마치 비슷한 걸로 착각하는데 좀 다르죠, 그죠? 근데 국회의원은 백 명에 보좌관이 우리나라 국회의원은 삼백 명에 보좌관이 삼천 명이야. 얘들이 돈 얼마 가져가는지 알아요? 아니, 지자체 의원하고 국회의원들이 우리나라 거들내고 있는 거예요, 거들. 아니, 외국에는 이거 보좌관 없어, 이거. 국회의원 자체가 국민의 비서고 보좌관이야. 맞아, 맞아요.
국회의원 자신이 국민의 보좌관이고 비서야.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비서가 무슨 비서를 채용하나? 비서가 무슨 보좌관을 채용해? 비서가 국민의 운전수야. 왜 운전수를 채용하나? 그래 안 그래요? 미국에는 전시에, 미국에는 비상대기조 할 때 장군은 딱 조건이 있어. 장군은 출근할 것. 이거야. 그거 딱 하나 조건이 붙어있어. 뭐가 붙어있겠어요, 여기에? 뭐가 붙어있겠어요? 여기에 뭐가 붙어있겠어요? 딱 요렇게 붙어요. 장군은 반드시 현장에 있을 것. 출근할 것. 사병들은 대기할 것. 없어도 돼, 현장에. 근데 요 장군에만 조건이 하나 붙어있어. 뭐가 붙어있게? 혹시 아는 사람? 직접 운전하고 올 것. 요게 딱 붙어있어요. 장군이 다른 사람을 시켜서 운전하면 미국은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요게 딱 명시되어 있는 거예요. 직접 운전하고 올 것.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이렇게 무서운 나라야. 근데 국회의원들이 국민의 비서가 운전수 두고 다녀. 보좌관 아홉 명이야. 그거 놔둬야 됩니까? 백 명으로 줄이고 다 없애. 그리고 무보수 명예직이야. 후원금만 받으면 돼. 후원금. 맞아, 맞아요. 이거 일 년에 몇 억씩 받아. 근데 후원금 받고 월급 받는 사람은 국회의원뿐이야. 지자체 의원 후원금 받을 수 있나 없나? 아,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받게 돼 있어. 왜 국회의원만 후원금을 받냐고. 월급도 받고. 그러면 하나를 없애야 될 거 아니야? 비서 보좌관 다 없애고 월급 없앤 대신에 후원금만 받아라 이거야. 그리고 장관이나 대통령 후원금 받을 수 있나요? 없어요. 월급밖에 못 받아. 만약에 누구한테 봉투만 받았다면 대통령, 장관 옷 벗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국회의원만 후원금도 받고 월급도 받고 그거 됩니까? 장군 출근할 때 운전수 데리고 오면 옷 벗어야 돼. 미국은. 그래 그래. 이렇게 무서운 나라요. 딱 비상시 조건이 딱 이렇게 돼 있어. 비상이 걸렸는데 운전수를 데리고 나타나면 돼, 안 돼? 장군이 직접 운전하고 와요. 음, 이게 미국이에요. 미국. 그러니까 국민의 비서야 얘가. 장군이 국민의 비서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가 무슨 운전수를 데리고 가. 예. 마찬가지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앞으로 이제 이십일 세기에 맞아서 바뀌어야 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허경영이가 나오기 전에 이런 것이 바뀔 일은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 허경영이가 나타나야 이게 가능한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네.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